예, 안녕하십니까. 경남 고성 체리숲 농장입니다. 오늘 날짜는 이십오 년 유월 육일입니다. 어, 이번 주는 이제 비가 거의 안 왔는데, 어, 체리가 지금 나와서 보니까, 어, 이 나무 자체가 굉장히 생리적 낙과 많이 일어났거든요. 많이 떨어졌는데 그래도 체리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체리는 익어봐야 아는 것 같습니다. 다 떨어져서 얼마나 있겠나 했는데 그래도 꽤 어, 많이 있습니다, 체리가. 그래서 이게 지금, 어, 익은 거는 이제 맛이 조금 들었고요. 어, 익은 것도 있고 아직 덜 익은, 더 익을 것도 있고 해서 이제 먹을 수는 있는데, 어, 맛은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들 것 같습니다. 그래, 전반적으로 없다 없다 해도 많은 것 같습니다, 체리가 한 나무에. 그래서 다른 품종은 지금, 음, 거의 없는데 이 품종 같은 경우는 굉장히, 아, 그래도 매년 저희한테 체리를 주는 나무입니다. 그래서 체리가 그래도 망했다 망했다 해도, 어, 주네요. 거의 포도송이처럼 열었죠. 이 정도면 충분히, 어, 어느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열매가 지금 순차적으로 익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풀도 한번 쭉 다 깎았습니다. 오전에 한번 깎았고요. 어, 굉장히 깔끔하게 깎았고, 거의 우리 체리도 맛이 있지만 농장 이렇게 걷는 것 자체가, 어, 굉장히 기분이 좋거든요. 그래서, 어, 체리 피킹 오시면은 이 걷는 자체, 이 숲을, 체리 숲을 걷는 그 느낌 자체가 너무 좋아서, 아, 많은 분들이 되게 오고 싶어 하십니다. 그래서 체리가 이제 먹을 수 있게 어느 정도 익어가고 있고요. 아, 체리가 그래도 많이, 이 나무 같은 경우는, 이 품종 같은 경우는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어, 올해는 새 피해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오디가, 체리가 작년보다 좀 늦게 나오고 있거든요. 늦게 익고 있다 보니까 오디는 지금 막 떨어지고 있어서, 어, 새들이 다 오디 먹으러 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것 좀 떼버리고, 자, 익어가고 있는 시기입니다.
자, 이번 주 잘하면 이제 이 체리가 남아 있으면은 다음 주 정도까지 하면 거의 다 끝날 것 같습니다. 올해 체리는. 그래서 다행히 지금 내일까지 비가 안 온다고 해서요. 어, 잘만 익으면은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체리는 정말 눈으로도 먹는 과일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뻐서 예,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습니다. 풀 깎는데 옛날에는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이젠 기술이 늘어가지고요. 세 사람이서 같이 동시에 오전에 깎아서 지금 거의, 어, 다 깎았습니다. 오전에. 그래서 길게 나기 전에 조금 어느 정도 올라오면 깎고요. 걷기도 되게 편하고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. 체리는 정말 먹고 싶다 해서 먹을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정말 시기가 맞아야 돼서, 어, 체리가 있는 시기와, 어, 체리를 먹고 싶어, 현장에서 먹고 싶어 하는 사람과의 일정이 맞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게 맞아야지만, 어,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미리 한 달 전에 지금 공지를 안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. 그래서 직전에, 어, 공지하고 시간 되시는 분만 드실 수 있는 게 현장에서, 농장에서 먹는 노지 체리입니다. 이게 이제 하루하루가 다를 겁니다. 이제 빨갛게 익었고 지금은 식감이 아삭아삭합니다. 좀 더 익으면 좀 연해질 거고요. 그래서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이 맛에 대한 기준도 조금씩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분들 아삭아삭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좀 부-, 부드러운 맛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해서 체리는 자기 취향에 맞춰, 어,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지금 군데군데 많이 익은 것도 있는데, 예, 오늘 체리숲 농장에 나와봤고요. 아, 자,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